네, 안녕하세요. KB스타즈 편파 방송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김영현 기자.
안녕하세요, 홍아라입니다.
원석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은행전입니다.
네.
네.
박지수 선수를 김단비 선수가 매치업하고 있죠.
뭐 우리은행으로서는
들어가라! 잘 나가!
강이슬!
강이슬!
그러니까 외곽을 일단 살리고. 오!
오!
나이스!
와, 나이스! 오! 오! 내가 제일 잘 나가!
잘 나가!
강이슬!
강이슬!
네, 지금도 골밑에 그냥 공간 났습니다.
쏴줘야죠, 이럴 때. 예.
아,
던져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리바운드. 나이스!
좋아요! 호!
<laughs> 좋다. 좋다.
김민정!
김민정!
아, 지수 선수 또 몸싸움 치열하네요. 와우! 와! 와!
와, 뭐야!
와!
수! 박지수!
와, 방금 피번 예술이네요.
벌써 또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예.
아우!
와!
박지수! 박지수!
아우, 그래도 마지막까지.
나이스! 오!
와!
와, 대박이다.
김민정!
와우! 염윤아 선수가 이제 부상이었는데 또 이번 경기에서 복귀전을 치릅니다.
염윤아 선수가 네, 잘하니까 잘하는 사람 보여주는 거거든요.
맞아요.
아, 나이스!
오!
야, 방금도! 와, 방금도 좋아.
아!
아이고, 괜찮아요? 어휴, 괜찮아요?
정립, 정립!
리바운드 2개, 3개.
그렇죠! 나이스!
와!
지수 그게 누구든지.
박지수!
누가 뒤에서 소리를 지르나요? 수비할 때 토킹이?
그쵸? 나가!
<laughs>
<laughs>
이게 항상 염윤아 선수가 코트 위에 들어오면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와.
박지수!
그게 누구든지.
박지수!
다시 받아가지고 이제 놔줬는데 좋습니다.
오, 나이스 스틸!
올라가봐라!
좋아요!
허예은!
아,
밀어줘, 또 밀어줘! 그렇죠.
그렇지!
확실히.
왼쪽 거!
나이스!
좋아요!
깔끔하다!
예진 선수.
신났어요. 예.
자, 민정킹. 다시 예은어 지수박 넣어주고.
나이스 패스!
아우.
와.
좋아요.
와.
지금 김예진 선수의 완벽한 스크린이었죠?
네.
네.
있는지 몰랐어요. 박지수 선수를 믿고 그냥 누가 쐈다 하면은 아!
나이스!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잘 나가!
이슬.
강이슬!
예.
오, 나이스.
아우, 좋습니다. 네.
와!
보여주나요?
좋습니다.
그냥 이거예요.
와.
아까 어떻게 하더라? <laughs> 김민정!
여기서 우리가 점수차를 유지하면은 박지수 선수가 더 쉬는 거고, 그래서 후반에 체력을 비축.
네. 와! 소다! 어떻게 하더라?
그렇죠.
패스퍼.
그렇죠. <laughs> 예. 그 뭐야?
<laughs>
그 킥, 베이스, 그 뭐야? 드럼 맞죠?
아우, 저.
아란 선수는 현역 때 받은 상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상이 무엇인지.
제일 큰 상이 기억에 제일 남죠. 아, 근데 또 그 베스트 5도 당연히 기억에 남지만 제가 라운드 MIP를 4라운드에 받고 라운드 MVP를 5라운드에 받은 시즌이 있어요.
오, 우와.
오, 한 라운드 만에 많이 컸네.
근데 그거
우와.
예.
네.
<laughs> 그러니까
쑥쑥. 오.
<laughs> 자랐어요.
예.
와, 근데 그런 사례가 여자 농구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진짜 거의 제가 취재한 이로는 없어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진짜 좋았습니다.
오, 야, 진짜. 예.
와, 그때 예전에 김소니아 선수 앞에 두고.
야!
와! 후!
아, 귀여워.
허, 예, 응!
자유투로 가면은 어시가 FIBA 룰에서는 1구를 넣으면 어시가 됩니다. 예, 1구를 넣으면 어시가 돼요. 1구 못 넣고 2구 넣으면은 어시 안 됩니다. NBA 룰에서는 자유투를 얻기만 해도 어시스트가 성립이 됩니다.
크블은 둘 중에 하나만 넣으면 어시스트 적립이 되고요.
바닥.
크블도 1구가 아닌가?
1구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둘 중 하나만 넣으면.
크블도 되구나. 예.
맞아요.
나이스! 가자!
이럴 때 나오는 게 김민정이거든요.
김민정!
여러분들 리액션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이놈 한번
네.
아, 이놈.
불러주세요. <laughs>
<laughs> 자신이 없네.
맞습니다. 한번 해주세요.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좋아요!
강이슬!
내가 제일 잘 나가.
예.
강이슬!
선수들 파울이 그래도 관리가 잘 되고 있네요, KB는.
예. 울산님이 감사합니다.
네. 아, 지금 팀파도 여유가 있어서.
굿패스!
아, 나이스!
좋아요. 예.
박지수!
고집스러울 정도로 이제 포스트를 주문을 하셨던 건데, 좋아요!
자!
이슬아!
강이슬!
아, 좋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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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강이슬!
던져요! 오, 된대?
와, 대박! 우와!
강이슬!
18빙 뭐야?
강이슬!
아니,
와. 민정키! 아, 쏘지 않네요.
파울.
와! 김민정!
밖으로 빼줄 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때려야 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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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미! 자, 마지막 공격. 수비해야 됩니다. 수비.
어?
아쉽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선수들이 정말 뭐 힘들게 열심히 잘 싸워줬는데, 야, 마지막에 이게 또 이렇게 되네요.
네, 맞아요.
다음 금요일 홈 경기 편파 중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